고요해지면, 고요해지면 저절로 빛이 출현한다는 얘기죠. 멈추면 보인다는 얘기는 멈추기, 멈추면 그야말로 찬란한 광명이 출현해서 보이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수행의 요체는 뭐냐? 멈춰야 된다는 거죠. 근데 요새 저는 이제 멈추면 보인다라는 그 말보다 요새 저는 이제 속도를 늦추면 보인다 라는 이제 이미지를 갖게 됐는데, 생각을 갖게 됐는데, 제가 요걸 하나 가져왔어요. 내가 요걸 가져오면서 내가 오늘 하는 말이 이걸 보여줄 수 있도록 연결이 될 수 있는지 내가 저, <laughs> 저 궁금했는데 결국 이걸 꺼낼 수 있게 됐네. 자, 여기가, 여기 큰 스님 친필이에요. 공개되지 않았던 친필이고 거의 외부로는 최초로 나가는 것일 수도 있어요. 요거 지금 저 영상으로 녹화되고 있다 그러면 거의 최, 처음으로 본 걸 텐데, 요거 저 일식불회 만겁추한 이렇게 돼 있어요. 요 일자는 한 일자고, 식자는 요 숨쉴 식자라. 그 다음에 불회, 회자는 요 돌아올 회자라. 그 다음에 만겁, 만겁토록 일만만자에다가 겁, 뭐야, 일, 뭐야, 항아사 겁할 때 겁자고, 추자는 쫓을 추자, 한자, 한이 남는다는 얘기죠. 한이 뒤따라온다. 만겁토록 한이 뒤따라온다. 숨이 한번 돌아오지 않으면 만겁토록 한이 남는다. 그래서 숨이 한번 안 돌아온다는 얘기는 뭘 얘기해요? 죽는다는 얘기죠. 죽게 되면 어, 그야말로 만겁토록 한이 남, 남는다. 그러니 살아있을 때 열심히 수행해라. 그런 말로 일반적으로 해석을 할 텐데, 저는 이걸 어떻게 해석이 되었냐면, 이 지금 뭐야 숨 한 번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, 지금 숨 쉬고 있는 순간에, 숨 쉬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 돌이키지 않으면 만겁토록 후회하게, 후회가 하게 된다.